잠깐만요. 안녕하십니까, 오사장입니다. 오늘은 군포 당동 용호마을 쪽에 위치한 차이나 패밀리 레스토랑 베이징 스토리에 왔는데요. 주말 점심시간에 갔더니 사람들이 바글바글 거리더라고요. 어쨌건 여기 코스별로 느낌있게 주문을 했고요. 유산슬이 바로 나왔는데요. 아, 여기 유산슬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 다음 깐쇼새우. 바삭바삭하게 튀겨진 칠리 소스에 옷을 입힌 깐쇼새우를 한 입을 딱 먹는데, 야, 진짜 개미쳤어. 유산슬을 숟가락으로 듬뿍 든 뒤 한 입을 딱! 낮인데도 맥주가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차를 갖고 와서 콜라로 대처한 뒤 요번에 신상인 갈릭 부추 탕수육인데요. 거의 뭐 소스를 폭포수처럼 부어준 뒤 바로 섞은 다음 한 입을 딱! 여기 원조는 요 땡초, 땡초에다 싸먹으면 진짜 탕수육의 신세계를 맛볼 거예요. 정말 장담할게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쭈꾸미 볶음 짜장면인데요. 야, 진짜 이거는 기름에 달달 볶아진 간짜장 맛도 나면서 알싸한 쭈꾸미와의 콜라보레이션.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다.